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보내주신 회개, 죄사함, 임금과 구주 이 설교 발췌본입니다.
네.
사도행전 5장 29절부터 32절을 근거로 하고 있는데 이 자료가 말하는 회개, 또 믿음, 그리고 예수라는 존재에 대해서 그 관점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특정 신앙적 관점이 좀 강하게 드러나는 자료인데요. 저희는 그 내용을 뭐 가감 없이 전달하면서 그 논리 구조나 핵심 메시지가 뭔지 그걸 좀 분석해 보는 데 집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왜 이 메시지를 꼭 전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할까요?
음.
들어보니까 이게 그냥 의견이 아니라 타협할 수 없는 진리다 이렇게 믿기 때문인 것 같아요. 뭐 하나님 존재나 심판, 천국, 지옥, 예수 부활 이런 것들이요.
아, 그 사막 비유 말씀하시는 거죠? 혼자 세를 봤는데 친구들은 못 믿어주는.
네, 맞아요. 물과 나무가 있다는 증거인 새를 봤는데 친구는 안 믿으니까 본 사람은 답답해서라도 알리고 싶어 한다 뭐 이런 논리죠.
그렇죠. 어떤 경험적 증명을 넘어서는 믿음의 속성을 좀 설명하려는 시도 같네요.
네, 이어서 보면 하나님 존재를 뒷받침하려는 간접적인 논거들이 몇 개 나오던데요.
아, 네. 몇 가지 제시하는데요. 첫째가 이제 양심. 사람은 동물하고 다르게 선악을 구별하지 않냐. 이게 신의 형상이다. 이런 주장이죠. 개 키우는 비유도 들고요.
아하. 둘째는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 개념 자체가 널리 퍼져 있다는 거. 시계라는 이름이 시계 존재를 암시하듯이 신 개념 자체가 실제를 가리킨다, 뭐 이런 식이고요.
약간 개념의 존재가 실제를 증명한다. 그런 느낌이네요. 네. 그런 관점이죠. 셋째는 인간 안에 있는 종교성. 위기 때면 초월적인 존재를 찾거나 옛날에 알지 못하는 신에게 제단 쌓았던 것처럼요. 사도행전 17장 이야기도 하고요.
아, 네. 본능적으로 찾는다는 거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성경 자체를 또 증거로 들더라고요.
맞습니다. 그게 좀 독특하다고 보는 거죠. 한 1600년 동안 약 40명의 저자가 각기 다른 시대, 직업, 심지어 다른 언어, 히브리어, 헬라어, 아람어로 썼는데도 놀랍게 일관된 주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를 딱 가리킨다는 거예요. 이게 인간 저자들만으로는 불가능하고 신적인 영감이 있었다는 증거로 보는 거죠. 디모데후서 3장 16절 인용하면서요.
네, 그 부분 설명이 인상적이긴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핵심 주제인 회개로 좀 넘어가 보죠. 여기서 회개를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 뭐 그냥 잘못을 뉘우치는 감정? 그 이상으로 보던데요.
네네, 그 점이 중요합니다.
헬라어 메타노이아를 언급하면서 이게 단순히 후회가 아니라 근본적인 마음의 변화와 방향 전환이다. 그러니까 생각을 바꾸고 삶의 방향을 돌리는 거다. 이렇게 강조하죠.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게 사도행전 5장 31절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이 구절 해석이잖아요.
그렇죠.
보통 우리가 경험하는 건 뭐랄까, 죄 깨닫고 아, 내가 잘못했구나. 예수님 믿고 그러면 죄사함 받고 아, 그분이 나의 주님이시구나. 약간 이런 순서 같은데
네, 그렇죠. 개인적인 체험 순서는 보통 그렇게 느끼기 쉬운데
근데 성경 구절은 순서가 다르다는 거예요. 회개함, 그리고 임금, 그 다음에 죄사함, 구주 이 순서라는 거죠. 왜 이 순서의 차이를 이렇게 강조하는 걸까요?
바로 그 순서에 이 자료의 핵심 주장이 담겨 있다고 보는 겁니다. 회개를 주인 바꾸기 개념으로 설명을 하거든요.
아, 주인 바꾸기?
네, 인간은 본성상 죄의 지배 아래 있다. 뭐 시편 51편, 에베소서 2장, 요한복음 8장 이런 구절들을 근거로 들면서요. 사탄의 영향력 아래에 있다는 거죠.
아, 공중 권세 잡은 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는 이런 죄와 사탄의 통치에서 벗어나서 예수를 나의 합당한 통치자, 즉 임금, 킹, 로드로 먼저 인정하고 그분께로 충성을 옮기는 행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하, 먼저 왕으로 인정하는 게 회개다.
네, 그게 사도행전 5장 31절 순서와 맞는다는 거죠. 먼저 임금으로 받아들여야 이게 회개, 그분의 통치 아래서 죄 사함과 구원, 구주되심이 가능하다는 논리 구조입니다. 빌립보서 2장 말씀처럼 모든 무릎이 예수 이름에 꿇고 그를 주라 시인하는 것과 연결시키죠.
그렇군요. 그럼 왜 하필 예수가 그 유일한 임금이고 구주가 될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도 설명이 있었죠. 몇 가지 자격 요건을 제시하던데요.
네, 그렇죠. 첫째는 인간의 죄를 대신하려면 완전한 사람이어야 한다. 뭐 히브리서 근거로 동물의 피로는 안 된다는 거고요.
네, 사람이긴 해야 하는데.
둘째는 근데 죄가 없어야 한다는 거죠. 대속 제물이 되려면. 여기서 뭐 빌라도나 백부장, 십자가 강도까지 예수의 무죄를 증언했다 이런 기록들을 제시하고요.
아, 무죄한 사람?
그리고 셋째는 온 인류의 죄값을 치르려면 무한한 가치가 있어야 한다. 창조주와 피조물의 가치를 비교하면서요. 요한복음 1장이나 창세기 1장 같은 맥락에서요.
가치가 무한해야 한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게 강제가 아니라 사랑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 뭐 요한복음 15장이나 요한일서 3장 말씀을 근거로 들고요. 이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뭐 이런 결론이죠.
상당히 구체적인 조건들을 이야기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결정적인 죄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던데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나쁜 행동들, 뭐 그런 것만이 아니라
네, 그게 또 중요한 포인트죠. 요한복음 16장 9절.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이걸 인용하면서요. 이 자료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가장 결정적인 죄는 어떤 행위의 종류나 양이 아니라 예수를 믿지 않는 것, 바로 그것이라고 규정합니다.
믿지 않는 것 자체가 죄가.
네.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제시한 구원의 길, 그 해결책 자체를 거부하는 행위로 보는 거죠.
허허. 결국 모든 논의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문제로 이렇게 딱 모이는군요.
정확합니다. 네. 정리하자면 오늘 살펴본 이 자료는 회개를 단순한 후회나 반성이 아니라 충성의 대상을 바꾸는 결단, 즉 죄의 권세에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행위로 재정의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하나님 존재에 대한 여러 논거나 또 예수가 왜 유일한 구원자인지에 대한 신학적인 논증들을 제시하면서 결국 이 모든 것을 받아들이냐 마냐는 믿음, 특히 예수님에 대한 믿음에 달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이 자료는 믿음을 단순한 지적 동의를 넘어서 내 삶의 궁극적인 권위자, 그러니까 왕을 누구로 인정하느냐의 문제로 제시하거든요.
네, 그렇죠.
종교적인 신념을 못 떠나서라도 청취자 여러분의 삶의 선택이나 가치관을 궁극적으로 이끄는 권위, 그러니까 여러분 삶의 왕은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스스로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따른다는 건 어떤 의미일지 한 번쯤 곱씹어보는 것도 흥미로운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